올리, 올라오시고.
아까보다는 부드러워요.
네.
내려갈 때.
처음보다는 어때요?
처음에보다는 많이 좋고요.
에, 얼마나 좋으신 것 같아요?
아니, 네.
많이 아파요? 인상 쓰시네?
아파요.
어느 쪽이?
오른쪽.
오른쪽이?
예.
잠깐만요. 어, 한 네 계단만 내려가 보세요. 이렇게 이거 가방 내가 들어드릴까? 네. 그거 안 잡으시면 안 되고요.
아우, 시끌시끌한 거 아파요.
지금 많이 아파?
아, 예, 다 무릎이 엄청 아파요.
아유. 아이고. 예?
근데 이거 갑자기 그러는 게 아니고 치료를 지금 계속 받는 중이거든요.
응, 응. 뭔 치료하셨는데? 올라오세요, 올라오셔도.
이렇게 병원에서 치료 받는 중이거든요.
무슨 치료예요?
통증 클리닉이라고 써있던데요, 병원에.
그, 그 뭐 하셨는데? 이쪽으로 오세요.
주사 맞고 물리치료 받고 그랬어요.
뭐가 오죠?
예.
지금 제 손에 뭐가 오죠? 느낌이 있으시죠?
아, 예.
예. 편하게 봐주세요, 편하게. 우선 첫발 디뎌봐요. 기분이 어떠신가 보고. 기분이 어떠세요?
음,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아까 오실 때 오만상을 다 쓰고 오시던데 깜짝 놀랐다니까. 예? 지금 어때요? 앉기 일어나 보시고 걸어보세요.
괜찮아요.
걷는 거 좀 제가 보게요. 평지로 보는, 예, 저. 아까 왜 그 중간에 잠깐 테, 체크할 때 이쪽으로 오세요. 이쪽으로. 새끈새끈 하셨잖아요.
예.
그게 있어요, 없어요?
아, 아주 아니지는 아니고 좀 조금.
아직. 음. 중심 잡으세요. 계단 한번 가보세요. 계단 한번 내려가 보세요. 한 열 개, 저 여기까지만 한번 갔다 와보시죠.
올리, 올라오시고.
아까보다는 부드러워요.
네.
내려갈 때.
처음보다는 어때요?
처음에보다는 많이 좋고요.
에, 얼마나 좋으신 것 같아요?
아니, 그냥 처음보다는 뭐 훨씬.
음. 이쪽으로 오십시오. 치료 잘 받으시고요.